빗썸이 최근 월간 방문자 수와 유동성 지표 부분에서 업계 1위에 올라섰습니다. 가상자산업계 강자 업비트와 어떤 경쟁을 펼칠지 기대됩니다. 유수민 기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취임으로 가상자산 거래가 활발했던 지난해 12월, 당시 가상자산 거래소 빗썸의 월간 방문자 수는 2,488만 명이었습니다. 업비트의 1,455만 명보다 무려 1,000만 명 이상 많았습니다. 올해 1월과 2월에도 방문자 수 1등을 유지한 데 이어 2월에는 처음으로 유동성 지표에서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호가 잔량은 대표적 유동성 지표입니다. 2월 2일부터 3월 1일까지 빗썸과 업비트에 동시 상장된 가상자산 약 150개의 호가 잔량을 비교하면 빗썸이 약 1조 8천억 원으로 업비트의 1조 7천억 원보다 많았습니다. 유동성이 높다는 건 매수매도 호가가 두텁게 형성돼 투자자들이 원하는 가격에 거래가 체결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유동성 지표 자체가 고객들이 거래를 할 때 적정한 가격과 그리고 적당한 물량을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한다는 측면에서 되게 중요한 이제 지표 중에 하나인데, 2월 초부터 저희가 그 지표들이 좀 많이 좋아지는 걸 확인을 했고, 다만 이제 선행 지표 성격이다 보니까 아마 저희는 이제 상반기 때는 그래도 점유율에는 좀 유의미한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호가 잔량은 향후 거래량 증가를 기대할 수 있는 선행적 지표로 올해 상반기 중 점유율 측면에서도 지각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빗썸은 이마트, 신한카드 등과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하며 점유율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
저희가 좀 가장 많은 신규 고객들한테 혜택을 주는 거래소 맞아요. 저희는 그렇게 그런 프로모션 그리고 국내 최저 수수료 체계 구축과 그리고 지금 국내 최고 예치금 이용료율, 그리고 지금 고객들한테 실질적인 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보다 많은 프로모션을 저희가 다양하게 기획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작년에는 국내에서 신규 고객들이 가장 많이 찾은 거래소가 되는 이제 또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빗썸은 오는 24일 KB국민은행으로 제휴은행 변경도 앞두고 있습니다. 국민은행의 모바일 뱅킹 앱 KB스타뱅킹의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지난해 1,300만 명을 돌파한 만큼 빗썸과 국민은행과의 시너지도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유수민입니다.